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이제 내일은요, 애플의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과연 충족시켜 줄 것인지가 중요하겠죠. 특히 오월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내일을 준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에코앤드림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세워보시고, 특히 오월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제가 특별한 또 선물 준비 하나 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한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신 에코앤드림 주가의 흐름은요, 사실 크게 한번 상승했다가 삼월 오일날 고점을 찍고 잠시 내려오고 나서 이렇게 좀 빠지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길게 횡보하는가 싶었더니, 자, 오늘 보니까 마이너스 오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가운데 정규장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 내에서 갑작스럽게 하한가를 기록하면서 최종적으로 지금 삼만 구천팔백오십 원으로 마무리가 됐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깜짝 놀라셔서 저한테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일단 했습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지금 공시 하나 떴죠. 어떤 공시였냐면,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자, 유상증자 결정을 에코앤드림이 했어요. 자, 지금 무려 천이백, 천이백억 주주 배정 유상증자 결정을 했는데, 다 뭐 시설 자금 천이백억을 조달하고자 이 주주 배정 후에 자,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으로 결정을 했다고 공시를 했다는 거죠. 사월 삼십일 날 주당 삼만 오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자, 그리고 신주는 삼백사십만 사천이백오십육 주 해당이 되고요. 사실 뭐 운영 자금 없어서 자, 백삼십억을 자사주 처분을 했는데, 사실상 뭐 팔만 팔천사백 원 주가 반토막 나고 뭐 사채하고 또 이렇게 좀 증설 목적으로 또 유증한다? 천이백 정도 규모를요. 이래서 지금 당장 이렇게 주가 흐름이 급락하는 가운데 하한가를 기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의견이 분분하긴 하죠. 자, 이 자리로 또 과연 더 크게 하락할지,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인데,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후로 이 결정이 더 큰 악재로 작용할지, 아니면 반대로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되어줄지 아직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일단은 뭐 여러분들 이렇게 호재로 뭐 작용할지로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차입금 포함해서 모든 시설 투자를 하겠다고 했는데, 그럼 당연히 뭐 불확실성 해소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데 굳이 유증 발표를 이렇게 주가가 하락했을 때 과연 하는 이유가 뭘까라는 거죠. 여러분, 자금 구입이 원활하게 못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보이고 비싼 이자 저감해서 은행에서 빌리지 말고 유증으로 돌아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삼십 퍼센트 정도 유증은요, 그렇게 큰 뭐 심각한 수준은 아니지만 이런 부분에서 뭐 어떤 분들은 아 이거 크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기는 해요. 왜냐, 앞으로 매출이 올라올 거고 또 심각한 부실 기업은 아니다 보니까 유증에 참여하겠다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자, 여러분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미 앞서서 이른바 테슬라 배터리로 불리고 있는 이 사십육 시리즈죠. 지, 지름이 사십육 밀리미터 이 원통형 배터리가 한창 이슈가 된 적이 있었어요. 이때 이제 차세대 배터리로 주목받는 제품이었고 국내 배터리 삼 사도 앞다퉈서 개발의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시기가 바로 이런 크게 상승했을 때의 시기였단 말이죠. 특히 뭐 아직 기술 검증도 공급 계약도 체결된 적이 없는 이 사육구오 배터리에 대한 과민 반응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면서, 반면에 에코앤드림의 전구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오 년간 대량 공급 계약이 이미 체결된 바가 있고 캐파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특히나 이 지금의 이 고비만 잘 넘기게 되면 앞으로 뭐 에코프로머티나 엔켐처럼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견해도 없지 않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에코프로머티하고 에코앤드림 이 두 회사만 유일하게 전구체가 가능하거든요. 자, 이런 시점에서 지금 에코앤드림 시총이 얼마요? 오천억대입니다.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이 자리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할 수만 있다면 저는 오월과 유월 사이에 충분히 오만 원에서 육만 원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자리에 결코 흔들리지는 마세요. 흔들리지 마시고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꼭 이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내가 팔면 오른다 생각하시는 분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시점에서 앞으로 여러분 에코앤드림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내일 같은 경우에 특히 이번 주 주가 흐름에 큰 변동이 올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급하게 준비된 내용인 만큼 좀 신속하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다시 한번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특히나 좀 정보 좀 약하신 분들, 느리신 분 계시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신 분들, 뭐 고점에 물려 있다거나 여러 가지 평단까지 얼마인데 어떻게 매수하면 고민되는 분들, 아니 물타기 하셨던 분들 다 해당되는 거니까 여러분 가리지 마시고 빠르게요. 자, 에코앤드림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에코앤드림의 에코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정보 공유할게요. 여러분 제가 또 대응과 함께 추가적인 한 분 한 분 맞춤형 피드백까지도요. 결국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정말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고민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에코앤드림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에코앤드림의 에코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에코앤드림이 천이백억 주주배정 유상증자 결정된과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한가까지 가게 됐는데, 여러분 제가 이 엘엔에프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사실상 이 성장성이 확실한 종목 호재라고 볼 수도 있는데, 자, 여러분 엘엔에프가 이천이십일 년도 자, 오월 십팔일 날 팔만 사천 원 종가의 당일 시외 대규모 주주배정 유상증자 공시한 바가 있었어요. 이때 기준가가 칠만 삼천사백 원, 이후에 주가 기준가 조정이죠. 칠만 후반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월 십팔일 당일 시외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부근 빠지면서 이제 오월 이십일에는 시초 마이너스 사 점 삼사 퍼센트 시작한 후에 고가 플러스 이 퍼센트, 종가 영 점 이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요. 이후에 자, 불확실성 해소에 따라서 이 청약기간 칠월 달에는 얼마요? 십이만 원, 연말에는 이십오만 원을 돌파를 했어요. 사실 이때 여러분 김민용 등 임직원 회사 끌고 간다 결정하면서 매각 조건 사실 불리했거든요. 특히 삼자 배정은 최대 주주 넘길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사채는 이자 부담 그리고 오버행 이슈도 있고 이 역시도 대주주 지분 희석이겠죠. 자, 주주 배정 유증은 여러분 청약 성공만 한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어요. 백 퍼센트 다 뭐예요? 시설 자금이니까. 더구나 지금 여러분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새만금 전구체 공장 건설 중인 회사가 오히려 에코앤드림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미 앞서서 전구체 생산 개시를 통해서 고객사 공급도 이미 한 바가 있고, 더구나 에코앤드림이 모든 전구체의 기술 집약 국산화 기업입니다. 주로 이차전지 핵심 소재죠. 전구체를 생산을 해서 고객사에도 공급을 하고 있고, 특히 양극재의 전구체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 원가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거든요. 제이의 양극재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극재 회사들 정말 뭐 최근에도 그렇지만 지금까지 뭐 수십 배 폭등하기도 했었고 시총도 몇 조씩 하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양극재 회사가 시총 오히려 오천억대라고 한다면 지금은 여러분 지금 어떤 타이밍이다? 기회의 타이밍이다라고 보시면 될 수도 있어요. 시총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전구체 다시 한번 이슈가 나와줄 거고, 또 새만금 신공장 요이 연모 아마 캐파 예상하기 이 점 오만 톤 정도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평가 성장주 여러분 당연히 투자를 할 필요는 있습니다. 지금 이런 폭등 폭락 과정 거치면서 결국 자, 다시 한번 주가는 우상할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길래 다 미리 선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름 당연히 흔들리죠. 왜냐? 지금 정규장도 하락했는데 시간에서 크게 폭락하다 보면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 여기서 절대 마음 뺏기지는 마세요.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 마시고요. 이럴 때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여러분, 주가는 흐름상 고점에서 내려왔다가 조정돼 다시 하락했잖아요. 자, 이렇게 하한가를 기록한 자리도 과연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 어떨지. 그래서 앞으로는 어떻게 내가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여기 또 다른 세력들의 움직임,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반, 반대로 이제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고민되어 걱정되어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고민으로만 끝내지 마시고 정보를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이제 여러분 지금 또 휴장이잖아요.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확실한 자료를 가지시고요. 자, 에코앤드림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 가실 필요 없겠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에코앤드림의 에코라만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불안해서 매도하고 나갔는데 다시 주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그만큼 정말로 힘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혹시나 하는 마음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미리 문자를 이렇게 남겨놓으세요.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드릴 테니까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에코앤드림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에코앤드림의 에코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정보를 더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따로 남겨놓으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제가 답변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오월달을 시작하는 시점에 있어서 흔들리지 마시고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자, 오월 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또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갈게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오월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에이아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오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오월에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에이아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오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오천 퍼센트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뭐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뭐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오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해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리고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